아우, 배고파. 음. 아침 괜찮죠? 저 혼자 묵어요, 호스텔에서. <laughs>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침을 만들어줬습니다. 야채랑 멜론이라는데? 음, 참외인가봐요, 참외. 오늘은 오랜만에 버려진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비료공장하고 열발전소였는데 지금 버려진 지 한 삼십 년 정도 된 폐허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Matt, there's a beer on the fridge for you.
Uh, no way, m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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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just bought it. I don't drink, so you can have it. 맨날 밖에서 먹다 보니까 야채 먹기가 힘들어. 아, 배불러. Hey man, sorry to interrupt. Um, if you have a change, can you break down five thousand?
Sorry.
Oh, you don't have it. Thank you very much. Bye bye. 여기 도시 이름은 베랏이라고 유적지 도시예요. 그래서 길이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고 나름 고풍이 있는 곳인데 제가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컨텐츠가 없더라고요. Hello. 이 풍경은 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 오만 원권을 바꿔야 되는데 물가가 싸가지고 가게들도 잔돈이 없더라고요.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아, 이분들도 역시 일찍 일어나시네. 나만 게으른 거였어. 바나나 한번 사볼게요. Hello. Yes. Uh, do you have a... No? 어, 오케이. 비싸요. 시골이라서. 어, 좋아, 좋아. 오케이.
Okay.
Thank you very much. 알바?
Faleminderit.
Faleminderit.
Ah, bro.
Faleminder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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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바꿔서 다행이네. 알바니아도 발칸 주변국들처럼 버스 시스템이 좀 안 되어 있어요. 몇 시에 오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좀 아침 일찍 나온 겁니다. 네, 기다려야 돼가지고. Hello, do you know where?
Terminal.
Terminal, yes. Ah, there? Do you know when? Like, no, no, no. Okay, okay. Thank you. 역시 말씀드린 대로 언제 올지는 모르고. Hello, uh, terminal bus, bus, bus.
Terminali. Terminali.
Ah, there.
Stazioni, stazioni autobusit.
See, see, ah, there, there.
Po, po, po.
Ah, there. Okay, okay. Faleminderit. Bye bye. Hi, uh, is it bus stop? Bus? Yeah, here. Okay, thank you. Hello, Fier?
Yeah.
When?
Four minutes.
Four minutes. Okay, thank you.
Yeah, four minutes.
Oh, Thank you. 벌써 더워요, 벌써. <clears throat> 아, everything. 네. Faleminderit. 제가 다양한 알바니아 음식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여기는 밖에서 사 먹는 것 중에 음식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보여드렸죠. 케밥이에요, 케밥. 이거 말고는 찾을 수가 없어요. 요거트랑 이거 해서 이천오백 원. 여기 현지인들이 먹는 음식이에요. 식당도 전부 다 현지인들이고, 오늘은 좀 많이 걸어야 돼서 배를 든든하게 하고 가야 돼요. 제가 오늘 가는 곳은 도시 외곽에 떨어져 있어서 버스를 타기도 애매하고 걸어가기도 애매해요. 지금 구글 찾아보니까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고 하거든요. 밥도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천천히 걸어볼게요. Hello. 닭을 파네? 꼬꼬꼬! Wow. 아, 뜬금없이 닭을 파네? <laughs> 발을 하나 묶어놨네. 오, 얘는 엄청 커. 칠면조인가? 왠지 기분 좋은 곳은 아니네요. 냄새도 고약하고. 오늘의 폐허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 폐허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발전소 겸 비료 생산 공장이었고요. 한번 들어갈 곳이 있는지 찾아보고 탐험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침 여기 길이 열렸죠? 오, 이야, 웅장하네요 진짜. 아, 제가 좀 비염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밤에 좀 춥게 잤더니 콧물이 나와요 지금. 아까 버스에서도 계속 훌쩍거렸는데 미안해 죽겠더라고. 특히 요즘 같은 시국에는 비염 가지고 계신 분들 고생이 많으시죠. 여기 전체 공장이 있습니다. 우와, 엄청 커요. 그 레진? 석탄 찌꺼기들도 보이고, 예전에 천연가스를 뭐 이탈리아나 다른 유럽 국가에서 수입해가지고 여기서 발전기를 돌렸다고 합니다. 이 앞에 있는 타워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여기가 비료 생산 공장이었었던 것 같고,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 따라서 운송을 했나 봐요. 여기 큰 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타워 들어가면 우와, 끝도 안 보이네요. 오, 그리고 이렇게 쭉, 어, 목소리 울리는 거 들리시죠? 아, 아, <laughs> 신기해. 이쪽으로 컨베이어 벨트가 설치되어 있었던 것 같고, 다른 건물을 가보겠습니다. 단지가 엄청나게 넓어요. 길도 잘 닦여 있고 아무래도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하던 곳이라 그런 것 같아요. 풀도 적당히 자라있네요. 완전 무성하지도 않고 버려진 지 삼십 년밖에 안 돼서 그런지 가시덤불로 막아놨어요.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건지. 찔리면 꽤 아플 것 같은데. 아, 저기는 가봐야 돼 근데. 아, 아, 아파, 아파. 아, 파이프가 이렇게 있고 저기 나온 거를 여기다 실어서 트럭을 가지고 나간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낮은 쪽으로 가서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이런 거 너무 재밌어요. 구조물 올라가는 거. 한층 더 있네. 여기는 거의 다 녹슬어서 올라갈 수 있는데 나중에 위험할 수도 있겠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공장 전경이 다 보이시죠? 여길 뭐 어떻게 열어서 안을 채워 넣겠죠? 여기 게이지도 남아있고 슬슬 내려갈게요. 아씨, 내려가는 게 더 무서워. 내려왔고 여기는 아직 사용되고 있는 곳인가 봐요. 여긴 가면 안 될 것 같아. 안 들어갈 거야. 여기도 똑같은 공장이고요. 시설물은 다 빠졌네. 여기 파이프 쪼가리도 보이고 여기 다른 사람들이 있네요. 주차 연습하나? Hello, can I go in? It's okay. Thank you. 운전 연습하나 보네. 여기 알 수 없는 시설이 있어요. 문이 열려 있고 뭔지 한번 볼까? 이름이랑 차 넘버인가? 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안은 텅텅 비어 있어요. 들어갈 수는 없네. 들어가지 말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아마 경비실이었었던 것 같아요. 여기 공장은 아직도 움직이고 있어요. 사람들도 있고 가스를 실어서 저렇게 가지고 나가네요. 이 공장이 가동 중인 공장이고 여기는 사람이 있구나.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뜬금없이 공장 앞에 포도밭이 있고요. 그 위에 허수아비도 있습니다. 아, 포도 잘 익었다. 너무 더워요 여기. 조금만 더 가볼게요. 여기 공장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고요. 제가 갈 수 있는 폐허 부분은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폐허 탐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날씨가 말도 안 되게 덥습니다. 아, 왜 사람들이 길거리에 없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슈퍼가 있네. Hello.
All right.
Oh, very hot.
How can I help you?
Uh, I want some Coca-Cola.
Where are you from, then?
I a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s. Can I drink here? It's like outside is really, really hot, really, really hot.
Yeah, sure. Yeah. What are you doing here? Where you came? Where you come here for?
Um, I came for like factory.
Oh, the petrol factory.
Yeah, yeah, yeah. They're not working right now.
No, no, no. It's a long time ago.
Yeah.
It's,
Yeah, yeah. So I came here to look around.
you wanna make a business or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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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traveling.
<laughs> All right.
I don't have enough money to make business.
All right. Look at that made from Chinese.
Oh, thank you very much. Okay.
Yeah, in uh, communism time, we used to be close to China.
Okay. Uh-huh.
I don't know how many Chinese came here and built that factory.
Uh-huh. Oh, okay. Oh,
Në, në Kore?
South Korea, Korea Union. Uh, South Korea and, and North Korea is different, isn't it?
nice to meet you. Different. Yeah. Uh, it's your.
This is my mom.
Oh,
Po kështu i martuar je, ke grua, fëmijë?
Uh, she said, "You are, are you married?" Yeah.
no, no, single.
No, single.
No, no family.
Single. Po, pri, po prindit i ke?
Uh, she said you have mom and dad.
Oh, yeah, yeah, yeah. I have my parents. Most people, Albania is nice.
Yeah, in Albania, sometimes we have a problem, but we have problem to each other, yeah, not with the tourists.
Mm-hmm. Mm-hmm.
South Korea is uh, expensive or expensive.
It's expensive than Albania.
And no, it's rich country or
Uh, it's quite rich.
yeah,
I'd say the cost of living is like U K.
because here, if you rent a house in a town, yeah, you pay a hundred euro
Mm-hmm. Uh-huh. That's very cheap.
a month.
In South Korea, maybe five hundred.
<laughs> Yeah.
Yeah. People don't know a lot of Albania.
Yeah, when I was in U K and uh, a girl, she asked me, she said, where are you from?
Mm.
I said, Albania. I asked her, I said, do you know where is Albania? She said, yeah, yeah, yeah. Mm. I said, where? She said, the next to Afghanistan. I said, yeah, right. <laughs> So I'm going to town.
Yeah.
You wanna come with me in the town? I leave you in the town or...
Yeah, that'll be great. That'll be great if you give me a ride, man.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Faleminderit. A lot of Albanian people, they want to move out of the country.
Yeah, yeah, everybody wants to go because no work here.
Yeah.
All this village here, it's all my cousin.
Yeah.
We are all cousins.
Wow. So this is cooling system.
This school system as well, lots of water.
Okay. Uh-huh.
If you go there, in the communism time, we have, we was going there, washing ourselves there.
Mm. Yeah. In the factory.
Because, yeah, and, uh, people work in factory as well.
<laughs> Okay.
Because hot, that is clean water.
Yeah, yeah, yeah.
It's not dirty water.
Oh. Okay.
Only the cooling down and it's hot water because cooling the machine.
Okay, so it's warm.
Yeah, it's warm, yeah.
Warm shower.
Yeah, yeah, or warm shower.
Uh-huh. Wow, people are all like very clever.
Yeah.
<laughs>
Uh, this town was technology town.
Uh-huh. Okay.
Was here all round factory, yeah?
Uh-huh.
It's very big factory, this one.
Uh-huh.
Now it's, uh, if you go inside, nobody cares, you know what I mean?
Yeah, yeah. Do you still have a lot of agriculture?
Yeah, but all the farm with uh, marijuana, so <laughs>
Yeah. Uh-huh. It's more money, right?
yeah, more money.
Yeah. Uh-huh.
We don't use it.
Uh-huh.
<laughs> You sell it.
But you sell it.
Yeah.
Yeah.
Ku janë autobusat për Berat?
Buzat pastaj pyet atje nëse ka te stacioni i trenit.
Ah, mirë, faleminderit.
<laughs> Faleminderit. 다행히 좋은 동네 친구를 만나가지고 지금 local 투어 받고 다 태워주고 있어요. No, no, no.
No, it's okay. Go on.
What are you doing? No. Thank you so much.
Don't worry.
Thank you so much. It's really nice to see people like you in Albania.
Okay.
Thank you so much.
Careful, careful.
Yep, it's nice.
No, no.
It's okay, right? 네, 안전벨트가 없어요.
I'm waiting for your video.
Uh, thanks, man. Have a good day. Bye bye. 제가 머물고 있는 호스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짧은 trip이었는데 그래도 좋은 사람들 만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만 총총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Bye!